행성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가? 태양계는 암석, 가스, 얼음, 세 가지 형태로 분류되는 여덟 개의 행성이 있습니다. 내부 행성인 수성, 금성, 지구, 화성은 암석 행성입니다. 목성과 토성은 거대한 가스 행성이며 천왕성과 해왕성은 얼음 행성입니다. 일. 수성. 수성은 태양계의 가장 안쪽 행성입니다. 수성의 직경은 삼만 사천팔백칠십팔 킬로미터로 태양계에서 가장 작습니다. 수성은 지구 다음으로 밀도가 높습니다. 이는 밀도가 높은 철핵이 중심에 있기 때문입니다. 수성 내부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수성 표면은 주로 규산염 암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성의 칠십 퍼센트가 금속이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암석입니다. 이. 금성. 금성은 지구와 가장 가까운 행성입니다. 크기와 질량 면에서 지구와 비슷합니다. 금성의 표면은 암석과 금속으로 되어 있고 맨틀로 둘러싸인 철핵이 중심에 있습니다. 금성의 표면은 화산암으로 되어 있습니다. 금성의 대기의 구십육 퍼센트가 이산화탄소입니다. 이산화탄소는 온실효과를 극대화하여 금성을 행성 중에서 가장 뜨거운 행성으로 만들었습니다. 삼. 지구. 수성과 금성과 마찬가지로 지구도 철로된 핵이 중심에 있습니다. 표면은 규산염 암석이 지배적입니다. 태양계의 다른 행성과 달리 지구의 대기는 산소가 많습니다. 산소는 대기의 이십일 퍼센트, 질소는 칠십팔 퍼센트입니다. 나머지 일 퍼센트는 아르곤, 이산화탄소, 메탄과 같은 기타 원소 화합물입니다.
Sense on the beat.
사. 화성. 다른 세 개의 암석 행성과 마찬가지로 화성에도 철 핵과 규산염 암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극지방은 얼어붙은 이산화탄소와 일산화탄소가 있습니다. 화성의 대기는 약 구십 퍼센트가 이산화탄소로 되어 있지만 대기 자체가 너무 얇아 온실 효과를 일으키지 못해 표면은 몹시 춥습니다. 오. 목성. 목성은 태양계에서 가장 크고 무거운 행성입니다. 큰 크기에도 불구하고 구성은 단순합니다. 약 구십 퍼센트는 수소이고 십 퍼센트는 헬륨입니다. 물, 황, 메탄, 암모니아와 같은 미량의 화학물질도 있습니다. 이들 화학물질은 극소량이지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목성의 상부 구름층의 수소는 압력과 온도가 높아 수소가 금속성 액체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액체 금속 수소층은 전기를 전도하여 큰 자기장을 만들어냅니다. 육. 토성. 토성은 목성과 마찬가지로 수소와 헬륨, 미량의 화학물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토성은 목성과 다르게 보입니다. 이는 토성이 태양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또는 행성 상층 대기에 암모니아 얼음 결정층이 존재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칠. 천왕성과 해왕성.
천왕성과 해왕성 밀도는 대기 얼음에 의해 결정되기 때문에 가스 행성이 아닌 얼음 행성으로 분류됩니다. 천왕성과 해왕성은 메탄, 암모니아, 물이 많습니다. 메탄은 천왕성과 해왕성이 파란색으로 보이게 합니다.